여러분들, 네크로댄서라는 게임을 하는 접니다. 이 게임은 뭐라 그래야 되지? 로그라이크 게임으로 아이작 같은 게임이에요. 근데 타이밍을 맞춰서 해야 되는 부분이죠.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넷 게임을 리듬을 타며 마치 내가 힙합퍼가 된 기분. 이렇게 하하하하 하하하 좋았어요. 여러 걸음 하시면 됨. 글쎄요, 존 2는 언제 갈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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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템 비밀 방 등장했네요. 아이쿠 기분 좋아라. 그러네요. 이렇게. <laughs> 네. 이 게임을 하다 보면 말도 박자대로 해야 헷갈리지 않아요. 아이고 원숭이 새끼. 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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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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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찻. 토치. 어이. 영아! 뭔가 좋아 보여. 후! 찬. 아, 쟤 좋아요? 아, 그래? 좋았어. 그러면 보스 넌 뒤진 것이다. 네, 이렇게 삽은 이제 땅을 팔 수 있는 거라는 사실. 좋아, 보스네요. 여기서는 보스를 이렇게 따돌리면 됩니다. 피가 한 칸 남았네요. 여기로 못 가네, 그지? 아, 길이 존나게. 야, 일단 거기 가자. 일단 상점을 가서 피 좀 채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안녕히 가세요. 고생하셨습니다. 피가 없어. 여기가 어디요? 저기 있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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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됐다. 여기 돈 66원. 일단 다 사. 아재요, 나 갈게요 이제. 아, 피가 없어. 근데 내 피.
어떻게 하죠, 님들? 좋크만크인 듯? 여기 있다. 아! 괜찮아? 들어왔어, 어차피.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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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류의 게임 해보셨나요? 굉장히 재밌는 게임이죠. 이렇게. 아이템 left. 됐어. 아이템 썼어. 하! 돈 나온다고요? 귀찮아. 아! 뒤치기 당함. 버러지 같은. 아, 뭐야 이거. 아, 살 것도 없네. 잠시만요. 다시 갑시다. 아, 야, 너무 어렵다 게임이. 아, 초반에 좋았는데 그지? 내가 이 게임을 잘 알아야 되는데. 요렇게 요렇게. 아, 원숭아 꺼져라. 아, 내가 원숭이를 참 좋아하긴 해요 여러분들. 내가 원숭이 띵이니까. 기다렸다가 요렇게 요렇게. 다이아 비싸. 어? 좋아, 타이밍 좋게. 어허, 맵이 이쪽에 있네요. 들어가면 파랭이들. 이렇게 해서 찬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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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찬. 익숙해지면은 이제 게임이 되게, 아우, 진짜 타이밍 맞추기 힘들다. 허! 뭐 이 자식들! 상자! 왕! 좋은 거 같당! 아! 와호! 아! 됐어요. 이렇게 해서 원숭이는 달려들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이렇게 여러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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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그럼. 됐어. 다 뒤져라! 와, 금색깔! 금박쥐! 내꺼! 피가 많이 나왔네요. 아, 맞추기 힘들어. 여기, 야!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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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딱 봐도 후진 거 같은데. 자, 잘 맞추고 있잖아, 비트. 뭐야, 이거? 어? 노래 부른다, 노래! 아재, 노래 부르지 마요! 아, 이 아재. 자, 여기서 요거 되자. 아, 그래요?
됐어. 넘어가! <laughs> 노래 잘해요? 근데 이건 맨날 이 노래밖에 안 나와. 짜증나는 게. 어? 오솔레미오 이런 거 없어요? 넘어가자. 됐다. 오케이, 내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야? 다이아 4개? 오! 게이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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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조대번. 저 쓰레기입니다, 여러분들. 저 색깔 절대 먹으면 안 돼. 데미지가 세든 말든 컨트롤 못하면 저건 쓰레기입니다. 아, 소. 어. 요렇게. 그니까요. 내구도가 별로 안 좋, 뭐야, 왜 죽어? 아, 왜? 아, 부. 와, 진짜 어렵네. 아이씨. HP 올려, HP. 아이씨, 식량. 식량 올려. 짜증나게, 씨. 됐어. 와, 이거 12개나 들어? 아, 미친 거 아니야? 두 개짜리 어디서 하냐? 두 개짜리. 내놔. 몰라요. 아, 보스 좀 깨고 싶다, 나도. 아, 제발. 아, 뭐, 왜, 내가 왜 맞아야 되는지 이해를 시켜주, 좀, 퍼, 하, 하, 하. 몰라요. 나도 그냥 먹은 거예요. 그냥, 아. 어. 세크돌이야? 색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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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색돌, 색. 우후! 다 내꺼, 다 내꺼. 야, 잘 무서워요, 살려줘요. 누가 색돌 거래? 이런 개 같은 경우. 앙, 얼음. 그렇습니다. 그래요. 아픔. 괜찮아. 할 수 있어, 이제. 이제 대충 알 것 같습니다. 이 녀석 상대법은 절대적으로. 자, 일단 황금화부터 들어가 볼게요. 뭐 나쁘지 않은 것들이 들어있네요. 그죠? 하나, 둘, 셋, 넷. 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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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 리듬을 타며 게임을 깨주는 센스. 이 녀석은 찬, 찬, 찬.
네, 좋은 삽이 나왔죠. 아, 저 깨면 안 돼, 저거 깨면 안 돼. 둘, 셋, 넷, 자, 둘, 타. 좋은 건가? 아이, 뭐, 버러제트가 하나 나왔네, 그지? 자, 최대한, 네, 아끼면서 갈게요. 아, 보스가 나왔는데, 자, 여기서는 타이밍을 맞추면서, 이렇게, 둘, 셋, 넷, 다여. 타이밍만 맞추면, 뭐, 못 깰 게 없는데, 하나, 둘, 셋, 이렇게. 됐어! 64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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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름길! 저거 누르는 거 뭐지? 누르고 싶당. 하! 누르는 게 아니었네요. 자, 가볼까나? 이건 두 칸 앞에. 이 녀석은 좋네요, 얘는. 두 칸 앞에. 갑시다. 맵을 다 돌았습니다, 여러분들. 맵을 다 돌았으면은 일단 가서 던질 수도 있어? 이거 뭐야, 이거? 응? 뭐야? 어? 됐고, 이 가방에 이거까지 사면 됐다! 좋아! 됐어, 됐어. 이제 진화했다. 진화한다! 진화한다! 자, 빨간 색깔 되면 이제 알아서 내려가게 되니까 기다리도록 할게요. 놀면서 싱글벙글. 자, 내가 내려갈까? 아니면 제가 내려가게 해줄래? 내가 내려갈 거야. 잠만요. 다, 뭐야, 쟤도 춤추고 있어, 옆에서. 미친놈들. 어? 맵이 보이네? 몹들이 보여요, 님들. 님바들. 찬찬, 어허. 스펠이 생겼고요. 자, 지름길을 막 이용합시다. 좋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 채찍 40원짜리! 저거 무조건 사야 돼. 오, 저건 꿀이야. 그지?
이번엔 잘하면 깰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분위기가. 네, 아주 삽이 꿀이네요, 꿀이야. 이거 뭐야? 돈 내놔, 이 새끼들! 어우, 호구 왔는가? 아우, 많은 돈. 이렇게. 아주. 오케이. 이렇게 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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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라. Backstep! 야, 이제 컨 좀 늘어났는데, 이제, 어? 야, backstep까지 할 줄 알고. 근데 난 창이 올리는데? 내 느낌으로는. 아, 한 대 맞았네. 어이없는 나한테. 자! 갑시다. 그래, 던져. 버려. 괜찮아. 저기 위에 있는 거 먹자. 가면 돼. 아재 노래 부른다. 야, 빨리 먹어야 돼. 아재 노래! 좋았어. 이것도 먹어. 고랭? 뭐야? 아이템이 다 보여. 저렇게. 이게 더 좋아, 그러면. 난. 오, 개쩌름. 난 아무도 안 무섭다, 이 자식들아. 이 자식들이, 어? 난 다이아 뭐 좋아해, 어? 자식들, 됐어요. 저 하나 하트 있어? 어떻게? 아! 하트를 먹었어야 되는데, 그죠? 이렇게 각을 잡으면서, 뭐야, 벌써 보스요? 보스 미친 새끼! 야, 지가 지형을 무시하네! 버러지. 얘한테는 이 아이템 안 줬네, 어? 야, 얘도 일직선이고 나도 일직선인데 어떻게 그러면? 음식? 헛? 네네. 아, 그래? 아, 슈발, 진짜. 아, 다 되는데. 뭐야, 이거 내 미래, 내 뭘 보여주는 거야? 주마등? 넌 이렇게 죽었으니까 항상 이걸 보고 영원히 복수할 것을 예상이다, 뭐 이런 거 아니야? 그지 같네. 채찍이었다면 이겼네. 아, 내가 또 한 번에 실수를 했구만, 어? 야, 미쳤네, 게임, 진짜.
진짜 하드코어다. 아, 그래요? 스텝 밟으면서 브레스를 후리고 때리면 돼? 아, 말은 쉽지. 말은 정말 쉽다. 나도 하고 싶다, 그렇게. 정말 하고 싶구나. 뭐? 존 원을 깨라고? 씨부랄. 마지막으로 해주지. 뭐야, 이거. 조카. 살 것도 없어. 야, 삽내나 그래. 너 삽 싸고 있다, 어? 오키, 오키, 오키. 야, 이 한 칸짜리 좀 영 거슬린다, 그지? 아, 그래도 초반에 보석 쓸데 없었어. 없었어. 두 개밖에 없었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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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호우, 호우. 살 수 있었어? 난 몰랐지. 아, 저 해골이 은근 거슬리네. 아마도 언락됨에 따라 다른 아이템이 나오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아, 그래요? 알았어요. 네, 돈 어차피 많으니까 상관없지 않을까? 어, 잠깐만, 여기 길 있다. 돈 벌러 가자. 앵벌이 하러 갑시다, 여러분들. 앵벌. 됐다! 가자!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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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돈 다 못 사나, 저거? 이거 사고, 이거 사고. 아, 안 되겠네. 이거 까! 허! 됐어! 아, 이거 아재 노래 잘 부르시네요. 복면가왕 나와보세요. 허. 가자. 아직도 박자를 맞추는 게 너무 힘들어요. 다 깼으니까 아무데나 가도 되나연? 됐다.
나 이 박자가 제일 좋아. 솔직히 말하면. 쟤 왜 이렇게 빠르냐, 근데. 이거 괜찮아, 이거 괜찮아. 이거는, 네. 퍼집니다, 공격이. 3칸. 그죠? 폴보츠, 이제 폴보츠. 됐고, 일단은 여기서, 뭐가 있네요? 비밀방. 아, 고래. 아, 여기 뭐 있나보다. 비밀방 있나본데? 근데 못 가! 뭐야? 저로 돌아가야 되나? 아니야, 일로 가자. 일로 가면 길이 있을 거야. 네, 무기가 굉장히 좋아요. 자, 링. 뭐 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다 먹어. 아, 진짜 도망갈라니까 진짜. 아, 그냥 대가리들 그냥. 됐다. 와우, 와우, 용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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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짐. 자, 좀 돌아다녀 볼게요. 하나, 둘, 폭탄 또 나오네. 야하, 신난다. 아, 확률 증가요? 내가 어떻게든 가고 만다, 내가. 씨. 터트려! 오, 활이다! 오, 활 저 좋은 거 아니에요, 님들? 님들 저 활 좋아? 빨리 말해봐요. 말해보아요. 아, 그래? 일단 이거 두 개 사고. 한 방도 안 맞으면 되잖아. 멀리서 존나게 때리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되는 거 아닌가요? 4데미지네. 아이, 뭐 그냥 인생 한 방이야. 어차피 나 어차피 죽을 거 되고 피도 없어. 존망이야 어차피. 거의 내 나가리에요 여러분들. 우후! 활 사거리가 꽤 기네.
좋아. 아, 무기 두 개예요? 아, 깨졌네? 뭐야, 저거? 저거 뭐야? 뭐 해골대가리 같은 거 뭐야, 저거? 아, 빡쳐. 아, 빡쳐. 아, 존나 빡쳐, 씨발. 아, 개빡쳐. 아, 개빡더라. 뭐야, 이거. 레이피어? 사주지, 내가. 아, 세 번 눌러서? <laughs> 아, 내가, 아니, 나 뭔지 모르고 신나게 밟았지. <laughs> 해서, 어? 마치 첫눈을 밟는 어린애의 심정이랄까? 난 정말 재밌었어, 근데, 그래도. 난 왜 내가 맞는지도 몰랐어. 아, 짜증나네. 아, 게임 슬슬 점점 싫어질라 그래. 아, 아닙니다. 너무 재밌어요. 뭐야, 이거? 레이피어 나왔다. 님들 레이피어 좋음? 응? 나나나나나나. 아, 그럼 별로 안 좋네. 뭐든 단검보다 좋아요? 그건 인정. 아니야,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예. 난 개인적으로 이 무기가 굉장히 마음에 든다. 이게 진짜 진정한, 예, 남자의 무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들. 그러지 않나요, 근데? 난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는데. 무기 단검에서 교체 못하는 거 미쳤나요, 지금 그건? 말이 합니까, 그건? 단검 25원짜리 게이득 아닙니까, 저거? 쓰레기인가요? 알았어요, 이거 먹을게요. 여러분들의 말은 언급하지 않겠어요. 좋아, 저거. 뭐야, 이거. 뭔가 나왔어. 빠빠빠빠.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빨리 얘기해봐. 이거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아니, 먹게. 아니면 먹고, 아니면 그냥 까고. 이거.
돈은 뭐 벌면 되니까. 쓰레기? 알았어. 갈게요, 그러면. 저희 마지막 어려워. 이거 좋은 거 아니야? 야, 개꿀 아니야, 그러면. 아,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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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갈 수 있으면 먹어! 먹을 수 있으면 먹어! 하늘에 계신 운명을 과연 널 어떻게 과연 맞이할 것인가? 아, 그러네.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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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단검을 택하겠어! 됐다. 아니야, 아니야. 어울리는 거잖아. 일단 한 대 때리면 조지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그냥 안 오는데? 왜? 어디, 어디? 안 오는 것 같은데. 괜찮아. 지금 시발도 없고, 뭐, 좋네. 넌 그냥 찌부대. 한 방인데? 야, 모든 몹 다 한 방인데? 뭐야, 이거? 대가리 그냥 찢는데요, 여러분들? 얘도 원래 세 방이던데, 데미지가 상당한가 보네. 파이어. 이게 또, 아주 그래도, 꿀템인 거는 뭐, 변함이 없네요. 그죠? 뭐야. 됐어. 됐고. 네, 주문입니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저 선생님! 노래 그만 부르시죠? 좀 그슬리네요. 내 꼬얌! 내 꼬얌! 됐어. 이건 뭐 버려. 필요 없고요. 여기서 뭐 나올 건 다 나온 것 같고요. 들어가서 이렇게 먹고. 뭐야? 이걸로 해, 그러면? 됐어? 뭐 다 됐네, 여긴. 자, 이제 미니보스가 나온다고 했죠? 어, 맵이 보여요. 우왕! 몹이 또 보인당! 새끼들. 다 뒤져라. 저! 나쁜 발판. 아우, 너무 실수했다. 쟤 뭐야? 언니 구출해드릴게요! 아이, 부시지 마요! 호우! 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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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우! 돌아가서, 이렇게, 뒤지시고요.
오케이. 보스다, 보스다. 어? 쫄리면 뒤지시든가요. 졸리면 뒤지시든. 아! 얼었어, 얼렸어! 아, 얼리는 보스야, 앞에. 아, 너무 넓게 퍼지네. 아, 뭐야, 이게. 이 게임 너무 좀 그래. 솔직히 이 게임이 아이작보다 인기 많아, 저거. 아, 아닙니다. 아, 진짜 너무 어렵게 만들어놨어. 아이작 정도는 돼야 좀 쉬운 거지. 어? 아이작 얼마나 쉽습니까, 여러분들. 아이작, 어? 차라리 로스트로 깨는 게 더 쉽겠네, 진짜. 그리고 이거 은근, 이거 박자 맞추는 거 거슬려, 이거. 봐봐, 이거. 왜 움직임에 제한이 있는 건지 모르겠어, 씨. 하. 하. 안? 안? 깽판 부려주마, 씨, 깽판. 야, 야. 엉덩이 쪽, 아, 아닙니다. 나나나나나나. 어이쿠, 어이쿠. 야, 꺼졌네. 나중에 해야지.